자식을 처음부터 왜 버리셨어요?
뭐, 뭐, 뭐라고?
그렇게 눈에 밟히는 자식을 왜 버리셨냐고요. 삼십 년을 안 보고 잘 사시다가 이제 와서 왜 찾는 건데요? 왜 이러시는 건데요?
재영이, 네 말이 맞네.
힘들지?
지낼만 해. 마음은 편하다.
마음은 편해?
이럴 줄 몰랐는데 그러네.
큰 법률회사 변호사들 선임해서 재판받게 해줄게. 형량 최소한으로 줄여야지. 선거 이기면 집권하니까 수감생활도 편한 데서 할 수 있을 거야.
그래. 그렇게 되면 좋지.
오빠, 마음 굳게 먹을 수 있지?
그래.
네, 후보님. 지금 가고 있습니다. 늦어서 죄송합니다. 총장님 왜 나가세요? 앉으세요. 후보 단일화 결론 지으셔야죠.
주 실장, 소식이 좀 늦네. 정치판에선 소식이 빨라야지.
네?
생각이 바뀌었어. 우리 신대한당에선 석태일 후보하고 단일화 안 해.
이 총장님.
우리 약점 잡아서 잠깐 유세 부려본 모양인데 세상 그렇게 쉬운 거 아니야. 라고 참 창피해서. 석 시장, 그러는 거 아니야?
어떻게 된 거야? 이게 무슨 창피냐 말이야! 이 사람들 왜 협박이 안 먹혀? 그 김일설은 어디 있는 거야?
후보님, 이제 그 기밀서류는 없습니다.
뭐? 당신 능력도 다 된 거네. 단일화 없던 일로 해.
후보님, 무소속으로 나가면 필패입니다. 제삼 단계로 잡아서 반드시 단일화 시켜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 저한테 기회 한 번만 더 주세요. 무조건 단일화 성사시키겠습니다. 저 믿어주세요.
<laughs> 주다해, 넌 내 집에서 기밀 서류를 훔쳐간 도둑이 아니냐?
그냥 애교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내가 왜 네가 내 집에 들어올 수 있도록